지면으로 알아보는 인천 소식 신문 속 뉴스입니다. 각 신문사별 헤드라인입니다. 먼저 중부일보는 14일 치러지는 2020학년도 대학 수학능력시험에 전국 총 54만 8,764명이 지원했고 인천에서는 2만 7,726명이 응시했다고 전했습니다. 기호일보는 인천시가 지역기업의 대기오염물질 배출 허용 기준을 강화하기로 했다고 전했습니다. 이 소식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경인일보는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의 예비후보 등록일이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오면서 20대 초선에서 분루에 삼켜야 했던 낙선자들의 행보가 바빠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이 소식도 잠시 후에 살펴봅니다. 인천일보는 인천시가 서구 루원시티에 9개 기관을 옮기려는 제3청사 건립 사업이 미궁 속으로 빠졌다고 전했습니다. 그럼 기호일보 기사 자세히 알아봅니다. 인천시가 지역기업의 대기오염 물질 배출 허용 기준을 강화하기로 했다고 전했는데요. 특히 오염물질을 많이 배출하는 영흥화력 1호기와 2호기의 대기오염물질 배출 허용 기준을 3호기에서 6호기 수준으로 강화할 방침이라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영흥화력뿐 아니라 폐기물 소각시설의 대기오염 물질 배출 허용 기준도 강화해 2001년 5월 30일 이전 설치 시설은 질소 산화물 배출 허용 기준을 60ppm 이하에서 50ppm 이하로, 황산화물은 20ppm 이하에서 18ppm 이하로 변경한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 다음은 경인일보 소식 자세히 알아봅니다. 제21대 국회의원 선거의 예비후보 등록일을 한 달여 앞으로 다가오면서 20대 초선에서 분루를 삼켜야 했던 낙선자들의 행보가 바빠지고 있다고 보도했습니다. 18대 총선부터 내리 낙선한 사수생 김교흥 민주당 서구갑 지역위원장이 사실상 마지막 도전에 나서고 연수구을에서 낙선한 윤종기 전 인천지방경찰청장도 연수구에 꾸준히 모습을 드러내며 지역활동에 매진하고 있다고 전했습니다. 한편 연수구를 떠나 서구을에 전략 공천됐다가 낙선한 한국당 황우현 전 의원은 선거 이후 서구 검단 지역에서 활동을 접었다고 신문은 전했습니다.